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OX 퀴즈 이벤트인데요. 마이너스 70%, 80% 이런 하락장에도 시장 파악이나 세력 매집주를 알면 호랑이 굴에서 살아나올 수 있다. 맞으면 1번, 틀리면 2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OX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날이 많이 더워져서 시원하게 커피라도 한잔 하시거나 집에서 맥주와 함께 치킨이라도 드시라고 많은 기프티콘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먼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같은 하락 조정장에 내 종목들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50%고 기분 나빠 죽겠는데 무슨 놈의 airdrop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거나 지금처럼 계속 하락하는데 airdrop 받아봤자 그게 돈이 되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을 것으로 제가 예상이 되는데요. airdrop은 하락장이거나 상승장이거나 상관없이 모두 받아두셔야 합니다. 제 주변에는 airdrop을 하락장에 시작해서 몇 가지 받아뒀던 기억 안 나는 코인 4종류가 잊고 살다가 이후 불장에 5000%, 10,000% 이렇게 상승해서 큰 목돈을 만든 경험을 바탕으로 하락장이나 상승장이나 상관없이 airdrop만 받는 지인들이 많습니다. 왜? 매매는 크게 자신이 없는데 암호화폐 생태계를 너무나 잘 알고 이 airdrop이 큰 돈이 된다는 것을 직접 몸으로 경험했기 때문인데요. 지금처럼 큰 상승이 없는 장에서도 아비트럼 두 번의 airdrop과 블러 한 번으로 1,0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 업비트 키셨을 때 기분이 좋지 않아도 내 자산을 위해서라면 장과 상관없이 airdrop은 꼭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수많은 airdrop 진행될 예정인 프로젝트들 명단과 함께 해당 airdrop들 어떻게 받는지 상세한 설명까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신청 가능한 8가지 airdrop 먼저 신청하시고 1억 만들기에 더 가깝게 한 발자국 먼저 내디뎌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발자국을 시작으로 어떤 프로젝트가 정말 크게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airdrop을 받자마자 매도를 하더라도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갖고 계시는 종목들은 갖고 계시는 종목별로 내가 돈을 들이지 않고 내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종목들은 꼭 airdrop을 받아서 내 자산이 우상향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버티기만 하면서 흔히 말하는 존버만 진행한다면 내 종목들이 내 평단가에 왔을 때 얻는 손익이 0원이지만 이 0원이 될 때까지 airdrop을 꾸준히 신청해서 받는 분들은 airdrop을 통해서 얻는 수익들이 이 0원의 플러스가 됩니다. 이 노력은 고작 시간 몇 분 투자하느냐 마느냐가 미래 내 자산 가치가 수천만 원, 수백만 원, 수억 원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요. 꼭 신청하셔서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오픈AI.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투자한 이 오픈AI라는 기업을 아시나요? 챗GPT를 만들어낸 그런 기업인데요. 거기에 CEO인 샘 올트먼이 이제 AI 시대 인간은 기본소득을 받게 된다, 월드코인 프로젝트라는 발표를 4개월 전쯤에 했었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드디어 홍채인식 코인인 월드코인 1억 달러 유치 임박이라는 기사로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나타났습니다. 유치 임박에서 1억 달러, 즉 1300억을 유치를 했고, 이 홍채 코인이라는 로드맵을 가지고 곧 있으면 발행을 시작하는데요. 이 월드코인이 아비트럼이나 이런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수이코인처럼 알트코인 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준다면 새로운 AI 관련 코인들의 재차 랠리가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3월 초에서 3월 중순에 약 6개월 정도 AI 관련해서 이 이상의 개발을 멈추자, 인류를 위협할 수 있다 하는 공동 성명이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 기사를 함께 보시면은 지금 월가에서는 AI 낙관론이 나오고 있는데, 골드만삭스는 AI들이 고임금 서비스 직을 전부 다 대체하면서 미국과 유럽에서 3억 명 이 이상의 인원들이 해고를 당하고, 기업들은 이 인건비만큼 AI가 일을 해주기 때문에 마진율이 상승하면서 기업의 이익이 커지고 상승장이 올 수 있다. 즉 AI가 인류를 괴롭히는 만큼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AI가 엄청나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감자고, 이 월드코인 유치된 금액 자체가 다른 프로젝트와는 그 크기 그리고 관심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단기적인 상승을 할 겁니다. 물론 홍채 인식 코인 이 로드맵 자체가 도덕적이지 못하며 이 수많은 홍채 정보를 악용하지 않으란 법이 없다 라고 비판하는 목소리도 굉장히 크지만, 이렇게 뜨거운 감자가 된 종목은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하고 나서 월드코인이 상승시키는 AI 섹터로 추가적인 수익을 내야 되는데요. 지금 코인마켓캡에 있는 월드 토큰 절대 월드코인 아니니까요. 이상한 비슷한 이런 월드코인 매수하지 마시고, 월드코인이 발행되면 발행된 정보와 어디서 매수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코인뿐만 아니라 월드코인 출시 이후에는 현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AI 관련 섹터들, 이 섹터들 분명 수혜를 받고 순환 펌핑이 올 텐데요. 이 종목들 월드코인 상승 이후에 순환 펌핑이 올 때 각 종목별 좋은 매수 시기 그리고 매수 가격, 매도 시기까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찾아오는 메타버스와 NFT도 두 번째 찾아오는 이 상승 랠리에서 엄청난 신고가를 만들어낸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엄청난 신고가를 만들 수 있는 이번 AI 상승 랠리, 종목명부터 순환 펌핑 순서까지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보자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오늘의 월드코인에 걸맞는 AI로 세력, 기관들의 리포트를 통한 리서치하는 방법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코인, 주식, 이런 종목 검색, 정보 검색, 가격 전망에 특화된 AI 사용하기, 종목 정보, 종목 가격 전망, 이제는 AI로 기관 세력들의 정보를 여러분들도 직접 서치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기존 챗GPT 같은 AI에다가 리플 가격 전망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결과값이 나옵니다. AI 언어 모델로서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거나 미래 시장 동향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 전망 같은 정보를 AI에 물어볼 수 없기 때문에 투자에 사용하기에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세력, 기관들이 챗GPT AI에다가 종목 검색, 종목 정보 검색 제한을 해제해둔 버전인데요. 이 버전을 여러분들도 직접 사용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한 해제된 버전에 검색을 해보자면은 하단 검색바에다가 리플 가격 전망 똑같이 검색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른 결과값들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 결과값을 번역된 버전으로 함께 보시면은 리플의 가격은 1.95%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5월 18일까지 더 낮은 수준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캐피탈닷컴의 언론에 언급된 기사에서는 2030년까지 XRP의 평균 가격이 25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2040년에는 그들은 72달러라고 제안합니다. 또 크립토뉴스에서는 2024년에 평균 가격이 1.02달러가 될 수 있다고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주는데요. 이런 AI의 가격 예측, 이 데이터의 기반이 세력, 거래소, 기관, 이들의 정보를 토대로 정리해서 종합해서 AI가 이렇게 결과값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세력들, 기관들, 거래소, 이들이 사용하는 정보 여러분들이 AI로 직접 서치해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종목에 대한 정보와 가격, 이제 멀리서 찾지 마시고 손쉽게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AI는 링크 타고 들어오면은 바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해당 AI 사용할 수 있는 링크와 사용 방법 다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상한 정보를 인터넷에서 잘못 찾지 마시고 세력, 기관, 거래소들의 정보를 직접 서치해 보시기 바랍니다.